자, 오늘은 스마트폰 잃어버렸을 때 절대 당황하지 말고 바로 해야 되는 건데요. 시간이 없으니 갤럭시부터 빠르게 가보죠. 일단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건 바로 전원을 못 끄게 하는 겁니다. 왜냐면 어떤 모델들은 잠금화면 상태에서 끌 수 있어서 주운 사람이 진짜 나쁜 마음 먹고 전원을 꺼버리는 순간 그때부턴 전화도 안 되고 인터넷도 끊겨서 찾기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일단 아무 컴퓨터에서 삼성 내 디바이스 찾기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줍니다. 그리고 삼성 계정에 로그인하고 들어가면 바로 현재 스마트폰의 위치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중요한 건 바로 여기에 있는 메뉴들입니다. 특히 잠그기 버튼을 누르면 다른 사람이 휴대전화를 끌 수 없도록 원격으로 조치할 수 있고, 잠금화면상에 긴급 연락처와 내가 원하는 메시지까지 표시할 수가 있는데요. 바로 이렇게 됩니다. 기기가 잠겼다면서 분실폰이니 아래 긴급 연락처로 전화달라는 메시지가 나오고, 여기 이 번호를 누르면 잠겨있어도 먼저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눌러서 끄려고 해도 휴대전화가 잠겨있다면서 끌 수 없다고 나온다는 거죠. 심지어 여기 배터리 시간 늘리기를 클릭하면 초절전 모드로 설정할 수 있어서 폰이 꺼지는 걸 최대한 늦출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근처에 있다면 이 소리 울리기 버튼이 유용한데요. 진동이나 무음 상태로 돼 있더라도 1분 동안 최대 음량으로 벨소리가 울리게 됩니다. 바로 이렇게 말이죠. 아, 그리고 여기 왼쪽 모델명 옆에 점 3개 보이시죠? 누르면 IMEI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스마트폰 고유의 이름표 같은 거라서 나중에 못 찾아서 경찰에 신고할 때 이걸로 분실폰 등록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두면 나중에 혹시 중고거래 매물로 나왔을 때 사는 사람이 이게 분실폰인지 미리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바로 분실폰 조회라고 치면 나오는 이 사이트에 들어가는 겁니다. 여기서 IMEI 번호만 입력하면 이렇게 분실폰 여부를 확인할 수 있죠. 그럼 이걸 어떻게 확인하냐? 바로 전화화면에서 별샵 06샵을 누르는 겁니다. 그럼 이렇게 IMEI 번호가 나오는데요. 이걸로 조회해서 분실폰 거래까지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모든 기능을 사용하려면 반드시 이게 켜져 있어야 하는데요. 설정에 들어가서 가장 위에 있는 삼성 계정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밑에 있는 내 디바이스 찾기 메뉴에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사용이라고 반드시 활성화되어 있어야 하니까 꼭 설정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아이폰은 진짜 짧게 보면 여기 icloud.com/find 주소에 들어가면 기기 찾기라고 나오는데요. 여기서 내 기기를 찾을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하니까 꼭 알고 있으면 좋겠죠. 아, 그리고 혹시 분실폰 주웠다고 나쁜 맘 먹으면 안 됩니다. 왜냐면 형법 제360조에 의해 점유이탈물 횡령으로 처벌받을 수 있고 심지어 장물로 취급돼서 중고로 사고 파는 것도 절대 안 되기 때문이죠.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